현장에서 딱 걸린 여자가 나오거든요. 또 팔자가 얼마나 셉니까? 예, 그래서 팔자 센 여자, 간음한 여자. 아, 근데 마태복음 팔 장에는 나병 환자, 또 백부장을, 예, 백부장의 아이를 고치고, 또 귀신 돌린 자를 고쳐요. 팔자 고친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팔 장은 팔자 고친 나백기, 아, 이렇게 했는데, 어, 계시록 팔 장에서 봤더니, 어, 이걸 또 이제 간음하다가 걸린 그 사람들을 나팔로 또 네 개의 나팔로 불려서 알리는데, 아, 요한이 요한계시록까지 써가지고 이제 비슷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제 구월 달이 이제 되고 해가지고 이제 다시 또 구월, 어, 새벽에 일어나갖고, 어, 신약 또 구 장하고 계시록 구 장을 또 암기를 했는데요. 어, 요한복음 팔 장, 요한복음 이제 구 장에 보면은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을 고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날 때부터. 소경이니까 자주 빠지죠. 구덩이에 자주 빠집니다. 그래서 구장. 그래서 앞에 구자를 써서 구덩이에 빠진 소경. 아, 이렇게 좀 외우는데, 어, 계시록 구 장에서는 그 구덩이에서 무저갱에서 황충들이 올라오더라는 거죠. 예, 마태복음 이제 구 장에서는, 어, 거기에도 이제 소경을 고치기도 하고, 에, 맹인, 그 맹인을 고치시기도 하고, 마태를 부르시기도 하고, 또 금식 논, 논쟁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내용이 좀 어떻게 보면 비슷한데, 아, 오늘은 요한복음 구 장을 제가 이제 은혜 받은 부분을 한번 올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 장에 보면 처음서부터, 날 때부터 이제 그 맹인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광경을 보면서, 크, 오늘 그 하늘에 이제 구름이 쫙 낀 하늘도 정말 여름에 이제 더웠는데 구름이 하늘을 쫙 깔리니까 가-, 하늘은 가을 하늘이 제일 멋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걸 딱 보면서 크, 이렇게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감사를 드렸는데요. 날 때부터 이 소경된 사람은 아예 저 하늘도 못 봤겠죠. 못 봤을 거 아닙니까? 아, 근데 이 소경을 고쳐줘요. 고쳐주는데 참 희한한 건 뭐냐면은 침을 땅에다가 뱉어가지고 그걸 진흙을 붙여갖고 눈에 붙입니다. 그리고 가서 실로암 가서 씻으라는 거예요. 아니, 그냥 씻으면 안 되나? 그거 왜 진흙을 붙이고, 아, 이걸 씻으라고 했는가? 실로암이라는 뜻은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뜻이거든요. 예, 근데 그 요한복음 그 구 장의 끝절에 보면, 예, 본다 하는 자는 소경되게 하고, 그죠? 소경된 자는 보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하냐면, 야, 우리도 소경이냐? 자기네들이 소경인 줄 아는, 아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소경되었다면 죄 없었는데 네가 본다 하니 그저 죄 있는 거다. 그러니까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 진짜 육적으로 간음하다 걸린 여자가 있는데 더 심각한 거는 저들은 영적으로 간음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렇듯이 요한복음 구 장에는 육적인 소경이 있는데 정, 정작 더 심각한 것은 자기들 영적인 소경이라는 거예요. 육적인 소경은 이 사람들의 특성은 뭐냐면 그냥 길을 못 보니까 아름다운 거 보지 못하고 가다가 넘어지고, 그죠? 깨지고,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다겠죠. 근데 영적인 소경은 이 사람들이 이제 결국은 천국 가는 길을 제대로 몰라서 엉뚱한 행위를 하다가 엉뚱한 길로 가다 지옥을 가겠죠. 그런데 목자라면 더 심각해진 겁니다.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니까 다 같이 멸망의 구덩이로 가는 거죠. 예. 근데 참 이게 인정하는 게 쉽지를 않습니다. 예, 근데 저는 이제 이 성경을 딱 보면서 어? 봤더니 어, 너희가 소경이라고 인정을 하면 죄가 없는데 본다니까 하니까 죄가 있다라는 거잖아요.
아멘.
그래서 저는, 저는 소경입니다. 하나님 밝게 보게 해주십시오.
아멘.
사실 눈에요. 보는 것도 저도 안경을 썼는데 여기에 조금만 이물질이 묻어 있어도 뿌옇고 잘 안 보이거든요. 보려면 환하게 보여야 된다는 거죠. 그죠?
아멘.
예, 그래서 정작 예수님이 띄워주고 싶었던 것은 어, 육적인 소경의 눈을 들어서 영적인 소경의 눈을 띄워주고 싶었는데 대한민국의 소경의 통계를 봤더니 약 오 점 일 퍼센트랍니다. 은근히 많죠? 은근히 많습니다. 영적인 소경은 몇 프로나 될까요?
팔.
그래서 저는, 아, 저는 소경인데 일단 아, 눈을 띄워달라고. 참 근데 이게 인정이 되기가 사실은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보려면 환하게 잘 보여야 되는데 잘 안 보이고 있기 때문에 눈을 띄워달라고 간절히 기도를 했죠.
아멘.
예. 아, 그렇게 했을 때 예수님이 이제 눈을 띄워주는데 이게 이제 이런 부분이 구약에도 예언이 되어 있을까요? 안 되어 있을까요? 어, 있더라는 거죠.
있습니다.
생각나는 구절 혹시 있으세요? 스가랴 십삼 장 일 절에 보면은 스가랴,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그 선지자가 이런 말씀을 기록을 해놨어요. 그날에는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열리리니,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 지금 그 에비앙이나 이런 물 같은 거 보면은 뭐 비싼 몇천 원씩 합니다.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은 얼마쯤 받으면 될까요? 야, 이런 샘 좀 하나 열렸으면 좋겠다. 그죠? 예.
아멘.
근데 그 샘이 아무 때나 열리는 게 아니라 그날에라는 거 써있더라는 거죠. 그날에. 아무 때나 열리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 그날에. 근데 정해진 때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 그 날이 열린 게 바로 이천 년 전에, 이천 년 전에 드디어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열린 겁니다.
아멘.
열렸어요.
예, 그래서 가서 이제 그 진흙을 이겨갖고 눈에 발라주는데요. 그 흙이 의미하는 바는 뭐냐? 제가 이제 성경을 상고하면서 깨달은 바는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는데 땅에서 나는 이는 땅에 속하여 땅의 것을 말한다는 거죠. 그때 당시 이천 년 전에, 이천 년 전에, 아, 참으로 선지자가 없었죠. 암흑기를 지냈습니다. 근데 자기네들도 예배를 드려야 되니까 랍비를 세우고 자기네들 스스로 이 목자를 만듭니다. 제사장들을 만들어요. 그러니까 땅에 속해서 이 사람들 계속 땅의 것을 만드는 것, 땅의 것에 대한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전도하러 가서 발에 먼지가 묻었으면 땅에 먼지를 털어버려라. 예. 그래서 이 땅의 생각, 사람의 생각, 너희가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나 그 마음 멀도다. 어, 너희가 결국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다라는, 그래서 땅에 속해서 자꾸 땅의 것을 얘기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눈에 가서 붙이고 가서 실로암의 실체가 되신 예수님께 가야만 그 부분을 씻는데 대충 씻으면 안 되겠죠. 네, 정말 깨끗이 씻어야 눈도 환하게 볼 수 있는 부분인데요. 네, 근데 이 부분이 실체로 열려서 그 제자들에게 이제 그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요한복음 십오 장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너에게 일러준 말로 너희는 이미 깨끗해졌다. 그러니까 그들의 죄와 더러움이 깨끗이 씻어졌다는 거죠. 근데 사람들은 그 실로암이라는 거에 그걸 주목하는데 진짜 참 실로암은 예수님이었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근데 이게 이천 년 전에 한번 열렸고 또 언제 열리느냐? 이 재림 때에 한번 이런 예언이 있더라는 거죠. 재림 때에. 그 라오디게아 교회에 봤더니 나는 부자가 있어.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을 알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눈먼 것. 눈 멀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진짜 육적인 눈이 멀었으면 자기가 왜 알지 못했을까요? 영적으로 눈이 멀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어, 내가 네게 권하노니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 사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정말 이 때와 때도 정말 잘 만나야 되겠고, 예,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눈을 온전하게 이제 저는 띄워달라게, 띄워달라고, 예? 이렇게 오늘 또 감사하면서 우리 모두 함께 우리 성도님들의 영적인 눈을 띄워주는, 예, 그런 목사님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몸이 천약이면 눈이 구백약이잖아요.
맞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건데 우리 진짜 육적인 눈을 띄워주는 거는 창세 이후에 예수님 때 외에는 본 적이 없거든요. 우리는 지금도 우리는 그런 능력은 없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눈을 띄워줄 수 있는 우리는 그런 사명은 다 맡았지 않습니까?
아멘.
예, 그래서 어, 정말 우리 목사님들이 저 죽어가는 영혼들, 지옥 가는 영혼들 다 눈 띄워줘서 함께 천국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